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44장입니다. 찬송가 544장 울어도 못하네. 찬송가 544장입니다.
울어도 못하네 눈물 많이 흘려도 겁을 얻게 못하고 죄를 씻지 못하니 울어도 못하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힘써도 못하네. 말과 뜻과 행실이 깨끗하고 착해도 다시 나게 못하니 힘써도 못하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참아도 못하네. 할 수 없는 죄인이 흉한 죄에 빠져서 어찌 아니 죽을까 참아도 못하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믿으면 되겠네. 예수 안 믿어서 그네를 힘입고 오직 주께 나가며 영원 삶을 얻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아멘. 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애가입니다. 예, 예레미야 애가로 넘어가서 예레미야 애가 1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애가 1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143페이지 예레미야애가 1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애가 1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네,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슬프다 이 성이여, 전에는 사람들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적막하게 앉았는고. 전에는 열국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같이 되었고, 전에는 열방 중에 공주였던 자가 이제는 강제 노동을 하는 자가 되었도다. 유다는 환난과 많은 고난 가운데에 사로잡혀 갔도다. 그가 열국 가운데에 거주하면서 쉴 곳을 얻지 못함이여 그를 핍박하는 모든 자들이 궁지에서 그를 뒤따라 잡았도다. 그의 대적들이 머리가 되고 그의 원수들이 형통함은 그의 죄가 많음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곤고하게 하셨음이라. 어린 자녀들이 대적에게 사로잡혔도다. 예루살렘이 환난과 유리하는 고통을 당하는 날에 옛날의 모든 즐거움을 기억하였으며 그의 백성이 대적의 손에 넘어졌으나 그를 돕는 자가 없었고 대적들은 그의 멸망을 비웃는도다. 그의 더러운 것이 그의 옷깃에 묻어 있으나 그의 나중을 생각하지 아니함이여 그러므로 놀랍도록 낮아져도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여, 원수가 스스로 큰 체하오니 나의 환난을 감찰하소서.
네, 함께 읽겠습니다. 그 모든 백성이 생명을 이으려고 보물로 먹을 것들을 바꾸었더니 지금도 탄식하며 양식을 구하나이다. 나는 비천하오니 여호와여 나를 돌보시옵소서. 아멘. 예, 오늘 시간 예레미야의 탄식과 기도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 애가입니다. 예레미야가 지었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붙인 것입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예루살렘이 패망하고 난 뒤에 슬픔을 노래하는 시입니다. 말 그대로 애가입니다. 슬픔의 노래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예레미야 애가는 슬픔의 단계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 슬픔 속에서 다시 일어서고자 하는 강력한 소망을 담고 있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실패도 없이 좌절도 당하지 않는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모두 실패하고 좌절하기 마련입니다. 한 민족에게 애가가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큰 복이라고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대대로 후손들에게 전해지는 이 애가에 위기를 딛고 일어설 수 있는 7.8기의 신앙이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 애가와 같은 애가를 암송하고 낭독한다면 절망 가운데서도 다시 소망 중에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총 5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의 대표적인 형식은 바로 아크로스틱의 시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3장을 뺀 나머지 4장이 모두 22절로 되어 있습니다. 3장이 66절로 되어 있는 것을 빼면 나머지 1장과 2장, 4장과 5장이 모두 22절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히브리 알파벳이 22자입니다. 한 장이 히브리 알파벳과 같이 22절로 22절로 되어 있습니다. 22절로 이루어진 각 장은 알레프, 히브리어 알레프로부터 타브까지 22개의 알파벳 순서대로 각 장의 첫 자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아크로스틱 닭감체 형식입니다. 특별히 3장은 1절에서 3절이 알파벳 첫 자, 4절에서 6절이 알파벳 두 번째 자로 시작하는 등 3절씩 반복되면서 66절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5장은 알파벳 순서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22절로 형식을 맞추었습니다. 이렇게 알파벳 순서대로 시작하는 대표적인 이제 장이 잠언 31장입니다. 이 장의 10절부터 31절에 현숙한 여인의 모습을 노래하는 내용이 히브리 알파벳으로 시작됩니다. 성경에서 가장 대표적인 아크로스틱 시형을 갖춘 것이 시편 119편입니다. 시편 119편은 하나님의 말씀에 관한 116절에 이르는 긴 시입니다. 그런데 도대체 하나님께서는 왜 알파벳 순서로 성경을 기록하였을까요? 바로 쉽게 암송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전통에 따라 쉽게 풀이하거나 설명하려는 예를 우리 주변에서 우리는 찾아볼 수 있습니다. 기쁨이라는 단어 조이의 앞자를 따서 Jesus first, others second, you third 식의 설명을 미국 사람들은 매우 선호합니다. 이 말의 뜻은 예수님은 첫 번째이고 다른 사람이 두 번째이고 당신이 세 번째가 될 때 진정한 기쁨이 찾아온다는 뜻입니다. 이런 전통이 사실 히브리 전통에서 나온 것입니다. 순서대로 따라가면 외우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공동 번역이나 대부분의 영어 성경은 앞에 예레미야라는 이름이 없고 애가라고 이름을 붙입니다. 히브리어 성경의 이름은 에카이고 이것을 번역하면 아 이렇게 번역됩니다. 이 성경의 첫 단어 이 성경의 첫 단어이고 감탄사로서 슬픔에서 나오는 탄식의 소리입니다. 시인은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는 것을 경험하였고 성이 무너져 황폐하게 된 예루살렘을 아 이렇게로 시작하는 시로 쓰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1장에서 절망적인 탄식으로 시작하여 5장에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으로 끝나는데 그 중간에 하나님의 무궁한 은혜와 자비에 대한 감동적인 고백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에 대해서는 이 정도 나누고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1절은 히브리어 첫 자음 알레프로 시작하는 에카, 즉 아, 어떻게, 어찌하여 라는 감탄사로 기가 막힐 정도로 비극적인 상황에서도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상황에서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놀라움과 슬픔을 표현함으로 애가를 시작합니다. 우리가 보는 성경에서는 슬프다로 번역되었습니다. 슬프다 이 성이여, 전에는 사람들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적막하게 앉았는고. 전에는 열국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같이 되었고 전에는 열방 중에 공주였던 자가 이제는 강제 노동을 하는 자가 되었도다. 1절은 열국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같이 되었고 전에는 열방 중에 공주였던 자가 이제는 강제 노동을 하는 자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예루살렘은 전에는 사람들이 붐볐고 으뜸이었고 여왕이었는데 이제는 적막하고 과부가 되었고 강제 노동을 하는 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슬피 웁니다. 2절을 보시면 밤에는 슬피 우니 눈물이 뺨에 흐름이여 사랑하던 자들 중에 그에게 위로한 자가 없고 친구들도 다 배반하여 원수들이 되었도다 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본문 2절은 히브리어 두 번째 자음 베트로 시작합니다. 밤에는 슬피 우니, 즉 매우 극심한 슬픔에 사로잡혀 밤새도록 울고 또 울게 된 것은 예루살렘이 멸망했고 동맹을 맺은 나라도 예루살렘을 배반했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3절을 보시면 유다는 환난과 많은 고난 가운데 사로잡혀 갔도다. 그가 열국 가운데 거주하면서 쉴 곳을 얻지 못하며 그를 핍박하는 모든 자들이 궁지에서 그를 뒤따라 잡았도다. 3절은 히브리어 세 번째 자음 김멜로 시작합니다. 유다는 사로잡혀 갔도다. 즉 유다가 여호와 하나님의 심판으로 환난과 많은 고난 가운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음을 노래하였는데 이는 열국 가운데 떠돌게 될 것을 의미합니다. 다음으로 4절을 보시면 시온의 도로들이 슬퍼하며 절기를 지키려 나아가는 사람이 없음이로다. 모든 성문들이 적막하며 제사장들이 탄식하며 처녀들이 근심하며 시온도 곤고를 받았도다. 4절은 히브리어 네 번째 자음 달렛을 첫 자음으로 시온의 도로들의 슬퍼함이요 라고로 시작합니다. 시온으로 가는 길을 슬퍼한 것은 절기를 지키러 나아가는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절기가 되면 예루살렘 주변의 도로는 완전히 마비가 되었습니다. 수많은 인파로 붐볐습니다. 예루살렘 도시는 인구 3만 명 정도 안 되었으나 절기 때는 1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절기가 되어도 사람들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예레미야는 이 모든 비극의 원인이 예루살렘의 죄에 있음을 분명히 말합니다. 본문 5절을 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절입니다. 시작. 그의 대적들이 머리가 되고 그의 원수들이 형통함은 그의 죄가 많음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곤고하게 하셨음이라. 어린 자녀들이 대적에게 사로잡혔도다. 그의 죄가 많음으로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영적 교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죄는 결코 가볍게 여길 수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을 파괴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키며 결국 우리를 슬픔과 고통 속으로 몰아넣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슬픔과 고통 속에서도 우리는 희망의 빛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이 슬픔과 고통 속에서 그저 탄식만 하지는 않습니다. 예루살렘을 위해 기도합니다. 예레미야의 기도가 9절과 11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9절과 11절 말씀을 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더러운 것이 그의 옷깃에 묻어 있으나 그의 나중을 생각하지 아니함이요 그러므로 놀랍도록 낮아져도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여, 원수가 스스로 큰 체하오니 나의 환난을 감찰하소서. 그 모든 백성이 생명을 이으려고 보물로 먹을 것들을 바꾸었더니 지금도 탄식하며 양식을 구하나이다. 나는 비천하오니 여호와여 나를 돌보시옵소서. 나의 환난을 감찰하소서. 나는 비천하오니 여호와여 나를 돌보시옵소서. 예레미야는 예루살렘을 위해 이렇게 기도합니다.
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한때 영화롭고 축복받은 도시였던 예루살렘의 몰락을 애통해하며 탄식합니다. 예루살렘은 한때 열방 중에 으뜸이었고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은 도시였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적막하고 황폐해져 과부와 같이 되었습니다. 이 얼마나 비통한 일입니까? 예루살렘의 몰락은 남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배반한 결과이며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자신들의 마음대로 살았던 부패한 삶의 결과였습니다. 이미 유다 백성들과 하나님과의 관계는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집안 성전은 파괴되었고 제사장들은 탄식하며 처녀들은 슬퍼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심판이 죄의 결과임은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예레미야는 이러한 고통과 슬픔 가운데 예루살렘의 멸망을 그저 탄식만 하지 않고 예루살렘을 위해 기도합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예레미야의 이 기도는 나중에 예루살렘 백성들이 하나님께 돌아가는 회개의 시작이 됩니다. 예루살렘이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자비를 구할 때 그것은 바로 회복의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환난을 만날 때, 어려움을 만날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죄를 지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 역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우리의 잘못을 인정하고 용서를 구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자비로우시며 진실로 회개하는 자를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루살렘의 비극 속에서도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과 신실하심이 예비되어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비록 지금은 어둡고 고통스러운 시간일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의 백성을 사랑하시며 그들을 회복시킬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삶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말아야 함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을 보시고 우리의 탄식을 들으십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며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레미야는 영화로웠던 예루살렘의 몰락을 보고 탄식합니다. 이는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부패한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는 성전 파괴, 제사장들의 탄식, 처녀들의 슬픔 등을 언급하며 이 모든 것이 죄의 결과임을 강조합니다. 예레미야애가 1장 5절은 예루살렘의 비극이 그들의 죄 때문임을 설명합니다. 죄의 심각성을 강조하며 그것이 우리 삶을 파괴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킴을 지적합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무시하고 우상 숭배하며 가난한 자들에 대한 압제 등이 예루살렘의 죄로 언급됩니다. 예레미야애가 1장 9절은 회개의 시작을 보여줍니다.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는 것이 회복의 첫걸음임을 강조합니다.
우리도 죄를 지을 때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 용서를 구해야 함을 상기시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도 믿기 어려운 일들이 현실로 닥쳐오고 받아들이기 어려운 일들이 일어날 때가 때때로 있습니다. 죄로 인한 심판의 결과로 큰 환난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과 신실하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그의 백성을 사랑하시며 회복시킬 것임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에는 반드시 대가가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심은 대로 거둔다고 말씀합니다. 죄의 심각성을 잊지 마시고 동시에 죄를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회복의 소망을 마음에 새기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회개하는 삶을 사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예레미야 애가를 통해서 죄의 심각성을 깨닫습니다. 죄로 인하여 멸망한 예루살렘을 보면서 기도의 중요성을 깨닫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이 죄에서 멀어지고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때때로 원치 않는 마음의 정욕과 세상의 욕심이 우리를 사로잡을 때, 우리 영혼이 황폐해져 갈 때 주여 우리를 돌아보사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깨끗하게 하여 주시고 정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악의 길로 걸어갈 때 하나님, 우리를 향한 주의 사랑의 매가 우리 가운데 있음을 알게 하시고 그 사랑의 매를 달게 받고 주 앞에 돌이켜 회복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현실에서 비롯되는 슬픔에 절망하지 않게 하옵시고 기도하게 하옵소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만을 의지하며 신실하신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이 시간 말씀 붙잡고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잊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게 하옵소서. 현실에서 비롯되는 슬픔에 절망하지 않게 하옵시고 기도하게 하옵소서. 죄의 심각성을 기억하고 죄는 우리의 삶을 파괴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킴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징계를 받기 전에 죄를 멀리하게 하옵시고 죄를 지었다면 진심으로 회개하게 하옵소서. 범사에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섬기게 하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합심해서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주님, 예루살렘이 무너졌습니다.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심판으로 예루살렘이 무너졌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이 죄와 멀어지는 삶이 되도록.